네, 식품안전의 날은 삼백육십오 일 안전한 식품, 건강한 미래라는 슬로건 아래 정부와 소비자단체, 식품업계와 대한민국 국민이 모두 다 함께 모여 건강한 식생활과 안전한 식품 환경 조성을 위해 의지를 다지는 아주 의미 있는 자리입니다.
삼성식품 부사장 김순진.
안녕하세요. 식품의약품안전처장 김승희입니다. 아까 그 사회자께서 말씀하셨듯이 저도 정말 실로 오래, 오래간만에 애국가를 사 절까지 부르면서 감회가 깊었습니다. 그 행복의 달 오월, 신록의 달 오월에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아, 그 오늘 그 굉장히 바쁨에도 불구하고 충북 오송에서 개최되는 제십사 회 식품안전의 날 기념식에 참석해 주신 참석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특별히 존경하는 이덕승 한국소비자단체협의회장님, 정덕화 식품안전정책위원회 민간위원장님, 박인구 한국식품산업협회장님을 비롯해서 식품 관련 단체와 업계 대표님과 학회 회장님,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오늘 불량식품 근절 등 식품안전관리를 위해 애쓰신 공로를 인정받아 수상하신 모든 분들께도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동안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식품안전관리 정책을 원활히 수행할 수 있었던 것은 이곳에 오신 모든 분들이 각자 맡은 분야에서 묵묵히 노력해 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하면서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현 정부 출범과 함께 식약처는 식품안전 컨트롤타워로서 국무조정실, 검찰청, 경찰청, 지방자치단체 등 부처 간 소통과 협력을 통해 불량식품 근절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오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사전 예방적인 식품안전관리를 위해서 어린이 기호식품 등의 해썹 적용을 확대하였습니다.